안녕하세요, 피트황입니다. 이번에가 네 번째 시간이죠. 오늘은 제가 종목 추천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제 에피소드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뭐 종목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오히려 저는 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오늘 설명할 케이스는 그 한국세일석유라고 하는 종목인데요. 지금 주가가 아마 한 삼십만 원 언저리에 있을 텐데, 당시에 제가 한 구만 원 정도 조금 넘었을 때 제 친구한테 추천을 했던 그 에피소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트로 보고 오시겠습니다. 한국세일석유는 제가 똑똑한 배당주 책에 제 케이스로 소개했던 건 내용인데요. 이천구 년 팔월경에 한 구만 원 조금 넘어서 매수를 시작해서 이제 한 일 년 이상 들고 있다가 이십만 원 전후에 매도를 했다고 이제 책에서 소개를 했는데요. 그 당시에는 치과의사 동기 친구 녀석에게 추천을 한 적이 있는데요. 그때 이제 친구가 주식을 잘 모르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좀 고안을 해가지고요, 한 주씩 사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매 거래일마다 한 주씩 정도 사라고 했고요. 그래서 주가가 많이 튀-, 혹시 튀거나 하면 사지 말고, 그 다음 그 다음 날에 뭐 주가가 그냥 평작이거나 뭐 약간 내리거나 하면 뭐 두 주를 사거나, 아니면 이틀 쉬었으면 세 주를 사거나 해서 매 거래일마다 한 주씩 사는 형태로 하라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했고요. 그 구체적인 지시까지 내려서 대략 한 달에 한 스무 주 정도 사니까 한 다섯 달, 팔월 말부터 연말 정도까지 하면 한 백 주 정도에서 한 천만 원? 천만 원 정도 한번 사봐라 라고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각자 일이 바빠가지고 있다가 한 십일월 말경에 이제 다시 만났는데, 십일월 말에 만났을 때는 십만 원을 넘어서 주가가 쭉 올라가고 있었어요. 그래서 당시 이제 사후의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해당 케이스는 제가 추천했던 그 당시에 구만 원 조금 넘어서부터 그 다음에서 주가가 약간 조정을 받긴 했지만 이십만 원 넘어서까지 꾸준히 올라가는 그런 이제 주가 그래프를 보였는데요. 당시 십일월 말에 찾아가서 제가 이제 목에 힘을 줬죠. 주가가 십만 원 넘고 쭉 올라가니까, 그러니까 배당도 이제 연말에 십오 퍼센트 가까이 예상되는 상황이니까 저는 목에 힘을 주고 이제 그 친구 녀석을 만나러 갔는데, 친구 녀석에게 물어보니까 다 만나러 갔는데 친구 녀석에게 물어보니까 다 팔았대요. 그래서 어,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나고 나는 만족한다. 어, 일 년, 어, 일 년 이자가 얼만데 뭐 이러면서 이제 팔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그래서 제가 좀 많은 충격을 받았어요, 나름. 그래서 그 아무리 제가 나름 좋은 핵 케이스를 발굴을 해서 이야기를 해도 각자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걸 받아들이는 역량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나타날 수 있겠구나. 그러면 만약 이 케이스가 그 우상향으로 꾸준히 올랐으니까 그 제 친구가 조금이라도 수익이 났지, 이게 약간 크게 출렁이거나 그렇게 했으면 분명히 못 견디고 손실을 봤을 거다라는 생각이 퍼뜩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가급적 이제 추천을 하지 않았고요. 아마 제 기억에는 종목 추천이라는 표현이 제 책을 쓴 이후로는 한 번도 명시적으로 언급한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책을 쓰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. 결과적으로 그 그런 기업에 대한 분석 정보나 이런 것들은 제공을 할 수 있으나 본인 스스로 매수 매도를 결정하고 이제 최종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. 다른 분, 개인 투자자분들을 보면은 이제 그 종목 추천을 너무 추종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저는 이 케이스에서도 좀 절실하게 느꼈고요. 여러분들도 그 기업의 분석 내용이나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이해하고 스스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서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이상 피트황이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잠깐만. 구독하기, 좋아요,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. 큰 힘이 됩니다. 사랑을 나눠요.